예, 어느 학교의 선생님이 입시 공부에 찌든 고삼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니까 학생이 대답하기를, 선생님, 제 소원은요, 아침 먹고 자고 점심 먹고 자고 저녁 먹고 자고 그것이 제 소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들은 선생님은, 야 이놈아, 사흘만 그렇게 해봐라. 너의 몸이 막 뒤틀려서 공부하고 싶어 안달날 것이다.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소원은 무엇인가요? 우리의 소원은 이렇게 되면 되지 않겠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침 먹고 자고 놀고, 예, 먹고 자고 이렇게 해서는 우리의 소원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좀 더 우리의 소원은 좀 차원 높은 소원을 갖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물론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통일이 있지만은 <laughs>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소원이 돼야 되겠다 이 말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회적 거리를 두고 마스크를 착용한 지가 한 삼 년이 지나다 보니까 우리의 일상이 많이 축이 되어지고 좀 뭔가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조심성을 갖게 된 그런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은 그러나 여러 가지 부정적인 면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행도 모임도 제한을 받고 자유롭지 못해 답답해하고 불안해하는 마음들로 우리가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시간들 속에서 느끼는 점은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가 일상에 얼마나 삶을 얼마나 우리가 그 삶이 감사하고 참, 아, 그것이 참 복이었다. 그렇게 우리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사람에게 근심이 많고요, 걱정이 많은 사람은 대체로 잠을 자는데 몸이 무겁다 보니까 눌리다 보니까 쫓기는 꿈을 자주 꾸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예, 뭐 베개만 보고 자시는 분, 주무시는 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겠지만은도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근심이 많고 걱정이 많은 사람은 꿈을 꾸도 꼭 쫓기는, 예, 이런 도망가는 그런 꿈을 자주 꾸게 되는 현상을 갖게 됩니다. 존 페엘이라고 포열의 존 포엘이라고 하는 미국의 종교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이 심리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입으로 말하지 않으면 몸이 말을 한다 그럽니다. 예, 몸이 말을 한다는 거죠. 현대인들은 예전에 비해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엄청 부유하게 살고 있지만은 행복지수는 비례하지 아니하고 더욱더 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느 정치인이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이 말이 유행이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이 말은 어떤 뜻입니까? 우리가 보기에 그렇게 우리의 삶이 행복하지 않다는 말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본문 말씀은요, 솔로몬 왕이 쓴 시입니다. 솔로몬은 부귀영화의 대명사와 같이 부귀영화를 마음껏 누린 왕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역사상 이와 같은 부귀영화를 한 몸에 받아 누린 왕도 없을 겁니다. 그는 명예와 권력과 많은 부인과 첩들이 있었습니다. 세상 부귀영화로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솔로몬이 고백하기를 일 절과 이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요. 시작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예. 본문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시다는 겁니다. 예. 그럼 어떠한 자에게 이 평안을 주시는가? 첫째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에게 평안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세계에 산재되어 있는 종교가 이만 오천여 개나 된답니다. 예. 그런데 기독교가 가진 핵심적인 것 중에 은혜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은혜요. 예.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 타 종교에서는 가지지 못한 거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베풀어주는 조건 없는 사랑을 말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고는요, 진정으로 단 하루도 한 시간도 제대로 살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지만은 그 은혜를 아는 자가 있고 전혀 모르는 자가 있습니다. 은혜를 아는 자를 신자라고 말하고요, 은혜를 모르는 자를 불신자라고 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서 있는 것입니다.
아멘.
참된 예배는 드린다, 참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가능합니다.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니까 모든 것이 자신에게서 나왔다 그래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왔잖아요. 그죠? 우리는 이렇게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하니까 내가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내게서 나왔다는 겁니다. 수고도 내가 했고 노력도 내가 했고 이것도 내 것이고 저것도 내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의 자서전이나 회고록을 보면은요, 성공 배후에는 자신의 수고와 노력이라고 치부합니다. 예. 아, 제가 그 책을 가지고 있는 중에요, 우리 신앙 안에서 우리가 믿음의 거목들의 자서전과 회고록을 보고 세상 대기업 경영자들의 회고록을 보면은요, 극과 극입니다. 예. 그래서 자신의 노력이나 수고의 대가, 그것을 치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불신자들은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대기업의 창업자들은 자기의 수고와 노력이라고 하지만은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말이 언급이 없어요. 거기에 보니까 다 자기의 노력과 수고와 땀의 결과의 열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 은혜라는 말이 빠져 있어요. 그런데 신앙의 사람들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마치는 인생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이천이십이 년도요, 예, 방송사설의 연예대상 시상식을 우리가 보셨습니다. 그죠? 그런데 크리스찬 연예인들의 수상의 소감을 묻는데요, 연예인이라고 하는 정도는 공인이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종교적인 인택색을 띈 것은요, 말을 하면은 반대급부적으로 받는 여러 가지 후유증과 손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당당하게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돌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다고 하는 말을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자, 그분들이야말로 진짜 신앙인이에요. 예. 자기의 손해를 감수하고요, 여러 가지 후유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광 하나님께 먼저 돌린다고 그러고요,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고백들을 분명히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직장에서나 삶의 현장에서 한 달 동안 열심히 일을 해서 월급을 받거나 수입을 얻은 것은 여러분들의 수고의 땀방울 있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이라는 겁니다.
네.
그런데 가장 불행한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모든 일들이 내 마음대로 잘 되었으니 다 행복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형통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깨닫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우리가 십육 장에 보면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가 나오죠. 거지와 이 부자의 삶은 극과 극의 환경이었습니다. 날마다 자색 옷을 입고 부자는 호화로운 잔치를 베풀었던 사람이었지만은 그와 반면에 거지 나사로는요, 대문집 부잣집 대문 앞에서 온몸에 상처투성인 채 밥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으면서 살았던 것을 볼 때에 모든 사람들이 공히 말하기를 부자는 행복하고 저 거지는 불행한 사람이었다, 그렇게 판단하지 않았겠습니까? 당장은 부자가 행복해 보였지만은요, 죽음의 관문이라고 하는 것을 통과해 보니까 그 부자의 행복은 언제 사라졌는지 사라지고 불행한 존재로 전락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가 죽어서 간 곳은 뜨거운 불이 있는 지옥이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물 한 방울을 구걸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물 한 방울이라도 받아 먹을 수 없는 겁니다. 반면에 이 세상에서 누구와, 누구와, 누구와 보다도 거지 나사로는요, 비록 사람들에게는 불행하게 보였지만 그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행복을 누렸던 겁니다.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평화가 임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가 있었기 때문에 그는 역시 육체에는 병들었고요, 거지의 삶을 살았지만은 그에게는 소망이 있었어요. 이 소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가 죽어서 간 곳은 행복의 근원인 천국으로 올라갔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는 겁니다. 그곳에서 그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세상의 어떤 행복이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을 누렸던 겁니다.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입니다. 자신의 모든 명예를 포기했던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누가 보아도 사도 바울의 삶은요, 예전과 비교해 보면은 불행한 이열이었죠. 그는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그는 진정한 하나님의 안에서 행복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우리는 진정으로 믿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라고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 아는 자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어야 되고 세상 끝날 때까지 있어야 될 고백이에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평안의 잠을 주셔요. 평안한 삶을 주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에게 주시는 겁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집을 세우고 성을 지키는 것은 인간의 수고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적인 선물이지만은 때로는 그것을 취하는 믿음을 가져야 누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있지만은 그것을 누리는 것은 내가 그 믿음으로 취해야 된다는 겁니다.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과 기도라고 하는 통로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했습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내 것으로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궁극적인 이유는요, 자기 중심적인 사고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어떤 경험이나 어떤 의지다, 의지가 있다 하더라도 이게 표준이 안 됩니다. 내가 우리가 고백하는 것 중에 하나들이, 우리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틀린 말 안 한다고 하는 생각이 많아요.
그러면은 내 말은 백 퍼센트 맞고 나는 틀린 말 안 한다. 예. 그래서 우리 인간관계가 깨지잖아요. 예. 나도 틀릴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내 기준과 의지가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항상 열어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자기 중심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평안은 내게 다가오기 때문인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면서요, 자기가 이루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열심히 가정을 위하여 수고하지만은 가정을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은 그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건강도 지켜주셔야 돼요. 사업도 지켜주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직장도 지켜주셔야 돼요. 여호와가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은 지키는 자의 수고가 헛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이 은혜를 깨닫는 자들에게 평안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일찍이 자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렇게 했는데요. 우리의 수고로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해도 그것 자체가 헛된 것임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예, 부귀영화는요 지나가는 겁니다. 지나가는 거예요. 잠깐 눈 감고 뜨니까 없어진 거예요. 자, 여러분, 십억을 가진 자가 복이 있겠습니까? 천만 원을 가진 자가 복이 있겠습니까? 애매모호하지요, 대답하기가. 잘못 대답하면 믿음의 시들기 다 들통이 나버리니까 이거요. 정답은요, 그것으로 행복을 누리는 자가 참으로 뭡니까? 행복한 거예요. 그게 정답이에요. 십억을 가지고도 누리는 삶을 산다면은 맞는 거고요. 행복한 거고요. 천만 원을 가지고도 행복하게 산다면은, 누리는 삶을 산다면은 그것이 정답이라는 겁니다. 예. 여기 누린다는 말은 내 마음대로 산다는 뜻이 아니에요. 절대요. 내 것이니까 내 마음대로 쓰고 내 마음대로 사용한다 그 말이 아니에요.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로 왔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거기에 전제하에 그렇다는 겁니다. 삶의 만족을 느끼며 감사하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일 절에 보니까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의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행복은 조건이 아니라 느낌이고 누림입니다. 행복은 누가 조건이라고 그랬습니까? 그것을 느끼고 누림의 행복이 있습니다. 사람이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말을 하면은요, 행복지수가 높아지지만은 점차 의식구조가 그렇게 자꾸자꾸 개선돼져요. 그 점점 좋아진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자꾸 힘들다 그러고 못 살겠다 그러고 원망하고 불평하면요, 행복지수가 뚝 떨어져 버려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요, 진짜 어떻게 보면은 좀 오래 믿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지저분하게 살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좀 깔끔하게 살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죠? 그렇다고 까칠하게 살지 마시고요. 예? 좀 깔끔하게 깔끔하게, 좀 단순하게. 예. 그렇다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많이 내려놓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의 중심으로 좀 바꾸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마음의 평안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여러분, 자꾸 우리가 힘들다 그러고 못 살겠다 그러고 참 어렵다 그러고 이렇게 하면요, 행복은 동쪽에서 서쪽이 멀듯이 자꾸 멀어집니다. 좀 힘들더라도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면은 행복지수가 점점 점점 개선이 되고 높아져요. 세 번째는요, 하나님 은혜 안에 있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있습니다. 여기 사랑하는 자가 누굽니까? 사랑하시는 자가 누구입니까? 은혜를 알고 느끼는 자예요. 우리의 행복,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그것을 날마다 느끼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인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잠은 평안을 말하고 있어요. 평안을. 여러분, 평안해야 잠이 올 것 아닙니까? 그죠? 막 온갖 번뇌가 머리를 뱅뱅 돈다면 잠이 어디 오겠습니까? 천장만 멀쩡하게 보고 밤새도록 잠이 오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마음의 평안을 주시니까 예, 잠을 잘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잠이라고 하는 것은 평안을 의미하기도 하지만은 진정한 행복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말 하잖아요. 비록 돈은 없어도 마음 편히, 예, 마음 편한 것이 부자다. 예, 그것이 행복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예.
엄청난 물질을 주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행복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적게 가지고도 많이 가진 자보다 더 행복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은혜요 행복이라고 하는 사실. 이 사실을 꼭 놓치지 마셔야 돼요. 우리가 가진 것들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의 편리함과 윤택을 가져다 주지만은 그것이 행복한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돈이 있으면 좀 편리하고요, 유리하다고 하는 그런 윤택하다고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 그것이 행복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의 환경이요 도구에 불과한 겁니다. 우리가 그것에서 진정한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느껴야 하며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고요, 진정한 은혜로 우리의 삶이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행복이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불행은요, 외부에서 오기 전에 먼저 자신에게서 불행이 찾아와요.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깨닫는 사람은요, 내가 행복함을 느끼고 행복하다고 고백해요. 왜 그랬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은요, 조금만 어렵고 해도 마음이 흔들려요. 무너진다 이 말입니다. 조금만 힘들고 어려워도요, 마음이 무너져요, 무너져. 왜 그렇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요. 우리의 환경이 그야말로 참 작년보다도 올해도 더 좋은 거 좋은 게 없잖아요. 예? 우리가 여러 가지 인생의 난관 속에서 살아가는 인생사라면은 조금만 어려움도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에너지, 힘을 가졌다면은요, 그것이 파도치는 것까지 잘 극복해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못하니까요, 내 마음이 정말로 무너지고 무너져요. 그러다 보니까 불행을 스스로 자초하게 되어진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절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뢰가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셔야 돼요. 예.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예. 그래야 거기서 지혜가 있게 되어지고 믿음의 담력을 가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그의 심령 속에 평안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귀와 영화를 최고조로 누렸던 이 솔로몬의 고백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모든 행복의 열쇠라는 거예요. 열쇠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없는 삶은 모든 것을 가지고 누린다 해도요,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이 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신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잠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 잠은 세상의 어떤 행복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을 의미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는 이 평안의 복을 누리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행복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은요, 이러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위하여 예배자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그러므로 이 복을 구하는 기도를 하셔야 돼요. 주여, 내게도 평안을 주옵소서. 내게도 하나님 믿음을 주옵소서. 내게도 하나님의 복을 주옵소서. 건강의 복을 주시고 물질의 복을 주시고 평안의 복을 주시옵소서. 이 믿음을 갖고 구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것으로만 끝나시면 안 돼요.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복을 감사함으로 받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거기서 또 머물면 안 되고요. 더 나아가서 이 복을 나누는 축복의 유통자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기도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물질의 복을 구하고 건강의 복을 구하고 자녀의 복을 구하고 믿음을 구하고 평안을 구하고 많이 구합니다. 잘 되기를 구하고요. 거기에만 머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뭐 하려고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감사함으로 받았어요. 그 복을 다른 사람에게 흘러보내는 복의 유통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 믿음을 갖고 구하셔야 돼요. 왜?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고 믿음 주시기를 원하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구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다음 주가 예, 구정명절인데요. 예, 어떻든지 여러분들이 평안을 구하시는 게 중요해요. 옳고 그름을 자꾸 얘기하시면 다툼이 생기면 안 돼요. 형제간이나 집안의 가족끼리도 예, 꼭 보면 이 명절로 마귀가 막 그냥 비상을 갖고 있어요. 비상을 딱 대고 있다가 조그만 말이라도요, 그것이 불씨가 돼갖고 한 번 내려갔다가 우장창 싸우고 또 올라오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그렇게 하시지 말고 어떻든지 평안을 자꾸 구하셔요. 화목을 구하셔야 돼요. 예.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정에 임하고 사탄이 역사가 안 해요. 음.
그러므로 우리는 크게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삶 속에서 느끼고 누릴 때에 여호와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는 주의 은혜가 이 시간 예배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